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이죠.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비유로 말씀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감추어져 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이해하지만 반대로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은 이해를 하지 못하는 말씀이라는 의미가 있겠죠. 그런데 이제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제 예수님의 때가 다 되었다. 예수님께는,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때가 이르렀다는 것을 말씀하심으로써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용기를 갖도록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앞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다시 반복하고 또 요약하는 말씀입니다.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예수님께서 계속 기도에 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어제도 보면 이십사 절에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 앞에서도 예수님께서 십오 장에 보면 십육 절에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십자가의 길을 가심으로 예수님은 모든 믿는 자의 구원자가 되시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가 되셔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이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주님의 제자들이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직접 나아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제사장을 통하여 속죄를 받습니다. 하지만 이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들이 직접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것이 가능하게 된 것이죠. 이십육 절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이제 직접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이루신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말씀이죠. 이십칠 절은 말합니다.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신앙생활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 더 나아가 하나님과의 관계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와 친밀한 관계를 맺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맺는 것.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계속해서 사랑이라는 단어를 보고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친히 우리를 사랑하실 거라는 겁니다. 중간에 그 말씀이 있잖아요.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오신 분이죠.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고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께 모든 것을 위임하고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기신 분 아니신가요? 그래서 이 예수님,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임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게 되고 아버지께서도 친히 믿는 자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하지만 당시에 유대인들, 하나님을 잘 안다고, 잘 믿는다고 자신했던 유대인들은 오히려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그들이 사랑하지 않았고 오히려 예수님을 미워하고 배척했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수가 없겠죠. 잘 안다고, 잘 믿는다고 그들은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사실 그들은 잘 알지 못했고 잘 믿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잘 알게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십팔 절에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를 분명하게 밝히십니다. 예수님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고 다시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나 가는 것도 하나님 아버지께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이 말씀을 듣고 나서 이렇게 반응하죠. 이십구 절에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수님께서 계속 반복하여 말씀하셨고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를 직접적으로 말씀하시자 그때야 제자들이 이해하고 어, 또 믿게 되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제자들이 오랫동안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과 함께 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깨닫는 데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해도 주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믿는 것이 다 똑같지 않습니다. 시간이 필요할 때가 있죠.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고 말씀을 들어도 믿음이 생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다가 어느 시점이 되었을 때 믿음이 생기고 말씀이 믿어지고 깨달아지는 그런 때가 오지요. 어떤 사람도 오래 다녀도 그러한 믿음에 이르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자들도 삼 년 동안이나 예수님과 함께 했지만 예수님이 진정 어떤 분이신지 잘 이해하지 못했는데 이제 예수님의 죽음을 앞두고 제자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이해를 하게 되죠. 물론 제자들의 믿음의 눈은 언제 완전히 열리게 됩니까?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들이 성령을 받았을 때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완전히 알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떠나는 것이 좋다고 그러고 내가 떠나면 보혜사 성령이 올 것이라고 말씀한 겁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믿음을 또 강조하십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이 고별 이 설교의 내용에도 사랑과 함께 믿음이라는 단어가 반복해서 나옵니다. 믿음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죠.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너희가 믿느냐? 이 예수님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질문입니다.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우리는 당연히 믿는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예수님의 이러한 질문을 들을 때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나는 정말 예수님을 믿고 있는가? 주님은 우리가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음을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우리는 그 질문에 진지하게, 진지하게 생각하고 답을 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관계는 믿음으로부터 시작하죠. 예수님을 진실로 믿는 믿음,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아는 믿음, 그 믿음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사랑하게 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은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그 믿음과 사랑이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게 만드는 힘이 되지요. 지금 예수님은 매우 결연한 의지를 가지고 마지막 죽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지금 예수님과 함께 있는 제자들, 예수님으로부터 여러 가지 긴 말씀을 듣고 또 심지어 지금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한다고, 이제 예수님께서 어떤 분인지 우리가 믿는다고 고백을 하지만 제자들의 현재의 상태는 예수님을 버리고 떠나는 매우 연약한 상태입니다. 예수님 그것을 알고 계셨죠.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할 것도 알고 계셨고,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서 예수님 붙잡히게 할 것도 알고 계셨고, 심지어 지금 곁에 있는 제자들 또한 다 도망갈 것임을 예수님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 홀로 붙잡혀 끌려갈 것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한 상황에서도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거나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제자들도 나중에 이 말씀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따를 때 혼자 있다는, 홀로 고독하게 자신만 있다는 생각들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서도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 고백을 하지 않았을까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 살아가면서 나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고 또 그럴 때가 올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의 길, 십자가의 길을 가는 길은 인간적으로 볼 때는 매우 고독한 길이죠. 그러나 그때야말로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심을 경험하는 매우 복된 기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지요. 오늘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또 그러한 사실이 평안을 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결론적으로 얘기하죠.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은 고난의 길, 환난의 길을 가셨습니다. 제자들도 그 길을 가게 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믿음의 길이란 고난의 길이고 환난의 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두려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환난을 이기고 세상으로부터 승리를 거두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도 이러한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이 실패고 패배가 아니라 승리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도 고난과 환난 앞에서 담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환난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승리하셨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세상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